네, 바-, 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곽솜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네, 오늘 뭐예요 이거?
와인 월드컵입니다. 전에 그 커뮤니티 공지에 올렸을 때 가장 표를 많이 받은 게 프랑스 와인을 제외하고 피노에서 곽솜이 만약 먹는다면 어떤 와인을 먹을지. 근데 그 댓글에 보면 대부분 그 와인들 저희가 마신다라고 생각을 하신 댓글들이 되게 많으시던데, 사실 그거 다 마시려면 <laughs> 너 저희가 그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투자 못하고, 저희가 이렇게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돈 좀 주세요.
이게 카드를 만들었는데 지금 작아서 안 보이시죠? 네, 나중에 보드판이랑 같이 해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일단 규칙은 이렇습니다. 자, 오늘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프랑스 와인 외에 피노누아로 만든 와인들이 여기 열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랜덤으로 그냥 선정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걸로 와인 월드컵을 해가지고 사 강을 뽑습니다. 네, 사 강을 뽑고 난 다음에 여기에 프랑스 피노 네 개가 또 있습니다. 네 개랑 프랑스 피노랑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붙여가지고 결국 끝에 뭐가 가는지, 예, 그걸 한번 해보는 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거는 제가 섞어가지고 랜덤으로 순서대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엄청 정성스럽게 준비하셨어요.
예, 아, 예. 이 정도 해줘야죠. 자, 한번 볼까요? 둘, 셋.
하나, 둘, 셋.
자, 뭐 나왔나요?
일단 독일 피노랑 이태리 피노가 나오는데
<laughs> 이태리 피노네요. 예. 아, 이거 처음부터 특수로.
난감하네요.
예. 하나는 뭐냐면 안젤만 피노누아 아이스 와인. 예, 이거는 이제 피노누아로 만든 아이스 와인입니다. 독일에서. 그 다음에 하나는 프란츠 하스 슈바이처 피노네로. 이 한때 우리나라에서 되게 인기를 얻었던 그런 피노네로죠. 드셔보신 적은 없으신 건가요?
둘 다 안 먹어봤죠.
이 위에 숫자가 평균 가격이에요.
평균 가격이고 얘가 이제 피노누아로 만들어진 아이스 와인인데 지금 십삼만 이천 원.
예.
얘는 지금 이태리 와인이고 찾아보니까 알토 아디제 안에 있는 곳인데 이게 사만 구천 원.
사망. 네. 네. 참 어렵네요. <laughs>
아이스 와인이 진짜 궁금하긴 한데 이 가격이면 안 건넬 것 같긴 해요.
예. 음, 이 가격에는 별로다.
네, 저는 이태리 피노누아로 가겠습니다.
피노누아가 있어요. 네, 일단 요 피노누아로 갑니다. 그 다음에 다음 와인 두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laughs> 자, 자, 뭐가 나왔냐면 저희 그때 한창 그 제이에스의 이천이십 년 일 등 와인 차크라 트렌테니 도스 삼십이 피노누아, 하나는 미국의 도멘 드루앙 피노누아.
와, 씨. 네.
예, 오레곤 피노죠.
네, 일단 샤크라가 지금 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네, 오만 원.
네. 드루앙은 오만 원. 예.
일단은 샤크라는 저는 일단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피노의 섬세함을 그대로 표현하는 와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게다가 십삼만 오천 원이면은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도멘 드루앙이 만드는 오레곤 피노누아도 그닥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나 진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그냥 편안하게 마신다고 한다면 나쁘지 않은, 않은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네, 도멘 드루앙의 피노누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도메인 드루앙. 이게 참 어렵네요. 초반부터. 여기 있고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아, 이건 일단 각성은 크리스톰 제퍼슨 피노누아 나왔고요. 제가 뽑은 거는 메이오미 피노누아입니다.
아, 이건 뭐 생각할 필요도 없네. 아, 메이오미가 얼마나 그 저는 사실 이게 손댈 와인이 아니어서 저는 이제 잘 안 마셔봤는데 어떤 분이 가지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저희 가게에 오셔가지고 드시겠다 하셔가지고 이제 그래도 모르는 와인이니까 좀 이렇게 컨트롤을 해드리려면 tasting을 해봐야 돼서 입에 넣어봤는데
음, 삼키지 못했던.
뱉었어요. 진짜로. 먹을 와인이 아니더라고.
그게 아마 그 소위 말하는 그 메가퍼플이 아닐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해요. 네, 크리스톤, 네, 이제 피노누아는 사실 훌륭하죠.
음, 괜찮죠? 네.
네, 미국 전형적인 느낌을 그대로 표현하면서도 굉장히 섬세하기도 하고 되게 뭐 엄청나게 힘이 느껴지진 않지만 그 발산력 좋고 되게 마시기 편한 스타일이라서 좋아합니다.
음, 이지 드링크.
네.
하나, 둘, 셋. 초크힐 피노누아. 그 다음에 오베르 유브이 피노누아. 이건 사실 이제 초크힐 피노누아는 저희 그 방송 영상에서 한번 찍었었죠. 괜-, 예, 예.
예, 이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괜찮다 생각했는데, 근데 초크힐이 희한하게 입에서의 약간 탄닌감이 두드러지는 쪽이더라고요. 아마 화강암 쪽에 그 약간 뭐 땅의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어차피 근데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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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초크힐이 지금 이만 오천 원이고 오베르가 지금 십팔만 구천 원인데 뭐 어차피 먹고 싶은 거 고르는 거잖아요.
오베르는 십팔만 원. 예. 네, 먹고 싶으면 고르는 거죠.
예, 오베르 먹을래요.
<laughs> 가격 생각 안 하고.
어.
예. 뭐, 이거는. <laughs> 하나, 둘, 셋. 칠레의 마르쿠스 데카차 카사곤차 피노누아, 마르까상 피노누아, 미국의.
아니 이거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뽑으셨어요? 이게 너무 어.
<laughs> 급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아, 이거, 이거 삼십육만짜리랑 이만 삼천짜리를 매칭을 시키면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그렇죠. 아, 당연히 마르까상 피노누아를 <laughs> 다 마시겠죠?
당연하죠.
아, 너무 쉬운데?
뭐 너무 이게 약간 고민이 되고 해야 뭐 이렇게 재밌을 텐데 고민도 안 되는 걸 계속 매칭을 시켜가지고.
음. 하나, 둘, 셋.
오본클리마 이사벨.
봉클리마 이사벨, 그 다음에 보프레르 피노누아.
어, 이건 좀 어렵다.
보프레르는 곽솜이 개인적으로 제가 알기로 좋아하는 미국 피노 중에 하나라고.
네, 좋아합니다.
예.
아, 이거 진짜 성격이 좀 비슷한 느낌의 와인들이라서 조금 그거 하긴 한데, 그래도 오본클리마보다는 보프레르가 조금 더 과실힘이 좋거든요.
음.
그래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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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보프레 둘 다 왜 지금 뭐 불어로 적어놨어? 이게 둘 다 이름이 불어잖아요.
아, 그러네.
미국 애들인데.
<laughs> 예.
어, 봉클리마 좋은 밭, 좋은 밭에서 보프레르, 어, 뭐 잘생긴
음. 아, 잘생기네, 보프레르.
잘생긴 형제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보프레르는 매형이에요.
아.
누구 매형이라던데 이거? 누구의 매형이 생산자여가지고 보프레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저의 선택은 보프레르.
음. 보프레르. 자, 그 다음 거 두 개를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와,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
헐.
<laughs> 자, 리폰 와이너리의 팅커스필드 피노누아, 저희 뉴질랜드 특집에서 나왔었죠. 그리고 하나는 프로페치라고 안티포네스라고, 근데 똑같이 뉴질랜드 피노 중에서 육 번 그때 제일 끝에 거 두 개가 붙었네요.
예.
같은 뉴질랜드끼리 붙었네.
와, 이거 근데 성, 아, 이거 성격을 떠나서 둘 다 너무 좋았어가지고.
음,
아, 아,
고민이 되네요.
이게, 아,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전형적인 선, 스타일을 떠나서 되게 무조건 퀄리티적으로만 본다고 한다면 저 프로베치락을 고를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둘 다 뉴질랜드가 나왔잖아요.
음,
그래서 뉴질랜드의 성격을 좀 이렇게 공부를 하고자 사실 그때 컨텐츠도 하고 했었던 거라서 뉴질랜드에 대한 더 애착이 사실 있는 건 저는 리폰이 더 있어요. 그래서 뭐 마시고 싶은 건 얘가 더 마시고 싶지만 고르는 건 리폰을 고르겠습니다.
음. 이야, 이거는 대지돈이네요.
아, 그죠. 이거, 이거 이씨, 리폰 잘 나왔네요.
예. <laughs> 자, 그 다음 마지막 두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 하나는 바스필 프리미엄 <laughs> 호주의 피노누아가 나왔고요. 하나는 미국인데 옥시덴탈 엘리자베스. 아, 이거 참 이렇게 붙네.
음. 둘 다 약간 막 그런 말 하잖아요. 프랑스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이제 피노누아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더 현실성 있게 이제 뭐 부르고뉴 피노스럽게 만드는 건 저는 바스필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게다가 이제 옥시덴탈 같은 경우는 조금 무겁죠. 네, 조금 이렇게 덩치가 있게끔 좀 덩스하게 나오는 스타일의 미국 이제 피노라서, 사실 저는 이제 미국 거라고 쳤을 때는 아까 사실 뭐 보프레르나 뭐 오본클리마 이쪽을 조금 더 선호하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얘네는 좋기는 한데 어, 웃긴 게 나이가 들었을 때 조금 더 풀리면 좋겠지 싶은데 나이가 들면 더 약간 들이대.
음.
그래서 바스필립 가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게 나이가 들면 그렇게 좀,
미국 애들 더 뭐 더 아무래도 리치해지잖아요, 향이. 근데 안 그래도 들이대는 애들이 더 리치해지니까 막 엄청 막 뿜어대요.
어, 어, 부담스럽구나. 그러면 아까 일 차전에서 이겼던 승자 프란츠하스 슈바이처 피노, 피노네로랑 그 다음에 도만, 도멘 드루앙 피노누아 두 개가 있네요.
어, 둘 다 사만 구천 원대고 계속 이태리 피노가 궁금하니까 이태리 피노로 하겠습니다.
음, 궁금해서.
네. 궁금해서. 네, 모르니까.
아, 모르는 와인이라. 그 다음에 크리스톰 제퍼스 피노누아랑 오베르 유브이 피노누아
음...
드셔보셨나요?
먹어봤죠?
퀄리티적으로는 그 중에
아, 둘 중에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보프레르나 제가 이제 그 오븐클리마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했지만 이제 미국 피노에 조금 더 프리미엄이라고 한다고 하면 아까 옥시덴탈이나 오베르죠.
음, 아까운, 음, 음,
이거는 근데 미국이니까 아까 뉴질랜드처럼 이제 뉴질랜드 두 개를 봤을 때 뉴질랜드의 성격에 가까운 거를 조금 선택을 한 것처럼 이번에는 미국의 오베르를 고르겠습니다.
네, 음. 자, 그 다음은 미국 와인이네요.
또?
마르까상하고 보프레르. <laughs> 뭐 사실 가격은 차이가 좀 나죠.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죠?
예.
마르카스 가야겠죠?
마르까상. 아, 이거 너무 그러게요.
그러니까 가격을 이렇게
어, 너무 너무 가격이 그랬나?
가격 제한이 없어서 더 그런 거야.
그 다음은 리폰 팅커스필드랑 바스필립. 아, 뉴질랜드 호주네요. 예, 같은 남반구 쪽에.
사실은 아직까지는 뉴질랜드가 이제 좀 잘 만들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도 얘네가 올라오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바스필립 같은 경우는 저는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둘 중에서는 바스필립을 고르겠습니다.
음. 그럼 이제 사가 네 개가 남았거든요. 뭐가 남았냐면 프라, 프란츠하스 슈바이처 피노네로, 오베르 유브이 피노누아, 마르까상 피노누아, 그 다음에 바스필립이 남았어요. 여기서 이제 프랑스 와인 네 개가 들어갑니다. 이 네 개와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네, 누가 과연 살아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노가 섬세한 거지 힘이 없는 품종이 아니에요.
음,
근데 대부분 이제 하늘하늘하면 섬세하다고 얘기하시는데 어, 절대 피노가 하늘하늘해서 섬세한 품종이 아닙니다. 강하지만 섬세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피노인 거예요.
음.